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야하 비에피 감사 감사 왕감사.
예! <laughs> Oh yeah, 오늘 저녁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시지롱.
<laughs> 야, 산타? 넌 그냥 똥이나 싼다야. 이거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이러고 있니? 야, 정신 차리고 발 닦고 잠이나 자.
산타 할아버지 있거든. 크리스마스 때마다 내가 갖고 싶은 선물 주신다고. 오늘도 새벽에 루돌프 타고 오실걸.
이거 세상 물정 모르는 거 보소. 야, 루돌프 이번에 못 와.
어, 왜?
봐라, 루돌프 코가 왜 빨갛겠니?
왜?
술 취해서 그런 거 아니여. 어? 아주 코가 삐뚤어질 때까지 마셔서 코가 빨간 거라고. 그래서 못 와.
아, 아니야. 어? 주변을 밝히려고 코가 빨간 거야.
주변을 밝혀? 걘 술을 밝혀.
아!
요새 단속이 얼마나 심한데. 야, 잠이나 자, 초딩.
루돌프가 주당이었다니. 잠깐. 근데 오빠는 뭐해? 왜 안 하던 설거지를 해? 착한 일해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으려고 그러지?
아니야, 뭔 소리야. 그, 그냥 착한 일을 하, 하고 싶었던 거야, 애들 나, 나, 나는 산타 안 믿어. 울면 안 돼!
어?
울면 안 돼!
왜 안 돼?
오늘 아이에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신단 말이야.
끼요. 뭐야, 오빠도 산타 할아버지 믿으면서.
에이미 잠들면 에이미 선물도 내가 가지려고 했는데 실패네.
에이씨. 오빠, 어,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뭐?
아니, 오늘 새벽에 산타 할아버지 오실 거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 오실 때까지 우리가 기다렸다가 산타 할아버지를 만나는 거야. 그걸 유튜브로 찍는 거지.
좋은데? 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야, 지금까지 산타 할아버지한테 우리 받기만 했잖아.
그치?
오늘은 만나서 우리가 응원을 해드리는 거야.
얘들아, 엄마 아빠 연말 모임 다녀올 테니까 게임 너무 늦게까지 하지 말고 어? 일찍 자. 그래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다. 너네 왜 대답을 안 해? 어? 벌써 자네? 여보, 애들 자. 출발합시다.
저 집이 비었거든. 오케이, 저 집이다.
에이미, 자.
앉아.
엄마 아빠 갔어.
갔어.
불 킨다.
안녕하세요, 흔한
도이보이!
어, 네, 이제 크리스마스가 몇 시간 남지 않았는데요. <clears throat> 네, 저희가 밤새서 오늘 산타 할아버지 만날 거거든요. 브이로그로 산타 할아버지 만나는 거 찍어볼게요. <laughs> 기대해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꾹꾹.
도이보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뭐해?
자, 여러분들, 산타 할아버지가 보통 선물을 어디다 넣어주시나요?
양말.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양말 넣으시잖아요. 저희는 양말을 정말 반짝반짝하게 꾸며봤어요.
오,
그리고 양말을 보기 좋게 걸어두잖아요.
그치? 에?
재미없어.
뭐?
재미없어. 저희는 양말을 이 많은 상자 중에 한 곳에 숨겨놓을 생각입니다. 마치 방탈출처럼 말이죠.
산타 할아버지랑 게임하는 거네? 약간? 어, 산타 할아버지 완전 재밌어하겠다.
음, 네. 피곤해 하시잖아요. 굉장히 큰 재미가 될 거예요.
오빠, 산타 할아버지 오면 선물 뭐 드릴 거야?
어, 선물로 어깨를 주물러 드릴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봤고.
나는 이렇게 전 세계 도시느라 힘드시잖아. 그래서 기운 내시라고 아이돌 댄스 준비했거든. 볼래?
아예 안 볼래.
One, two, three, four. S T T T 프레저 프레저.
이티티티티 프레데터 프레데터. 에이미는 이빨이 큰 아이요. 정말 웃기게 생긴 아이요.
아, 뭐하냐고! Love it, love it, love it.
더비 더비 더비. 이빨이 정말 큰 아이요.
아, 진짜.
입냄새가 나는 아이요.
아니, 오빠. 오빠 이러고 있을 거야?
그럼 어떻게 있어?
아니, 생각을 좀 해. 산타 할아버지 오면은 산타 할아버지 어린애들한테만 선물 주는데 오빠 아저씨인 줄 알고 선물 안 준다고.
개소름. 나도 그 걱정했잖아. 산타 할아버지 오셨는데 너 할머니 오해할까봐 선물 안 주실까봐. 야, 안되겠다. 같이 분장하자.
나 어린애인데?
아, 뭐 어린애 할머니한테 비교를. 따라와 가자.
오빠! 아, 징그러워. 오빠! 오빠, 오빠. 어, 어, 무서워. 오빠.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보고 아, 우리 보고 놀랄 것 같은데 맞지? 너무 귀여워서.
너무 귀여워서. <laughs> 자, 이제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자.
아, 졸려. 오빠, 산타 할아버지 안 오시려나 봐. 잘까?
에이미 씨, 정신 차리세요. 에이미 씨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트리오가 도착했습니다.
어?
눈이 내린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오, 정신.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에이미 얼굴 봐.
너무 말을 안 듣는데?
어, 왜 멈춰, 멈춰, 멈춰. 아, 멈춰.
이 동네에서 삼십 집을 털고도 흔적을 남기지 않아 붙잡히지 않았지. 오늘도 깨끗하게. 어? 이 징그러운 그림은 뭐야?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당신이 찾는 것은 이 중에 있다? 상자밖에 없어. 뭐야, 이 집 이상해. 그냥 나갈래.
옆집 사람들 깨어. 조용 조용.
놀라지 마세요. 저희 진짜 팬이에요.
내 팬이라고?
진짜 완전 유명하신 분이시잖아요.
다른 집에서도 흔적을 남기지 않아 한 번도 걸리지 않으신 그분.
맞아. 내가 이 동네에서 좀 유명한데, 아니, 어떻게? 아, 도둑 후배들인가? 요즘 엠지 세대 도둑들은 이상한 분장으로 정체를 숨기는구만. 아, 내 눈! 좀 아니지 않나?
근데 오빠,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다르게 생기셨다, 맞지?
야, 전 세계 굴뚝을 왔다 갔다 하시니까 이렇게 까매지신 거지.
아, 저기요, 오늘 만나뵌 거는 저희 평생 비밀로 할게요, 평생.
근데 다른 집은 다녀오신 거예요?
아, 이 집이 서른한 번째야.
어, 진짜 팬이에요. 어, 진짜 만나고 싶었잖아요. 혹시 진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작업하시는 거 저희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작업?
네, 선생님 그거 반짝이는 거 찾고 계시잖아요.
반짝이는 거? 그렇지. 좋아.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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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와, 이걸 내 눈으로 볼 줄이야.
잘 봐. 이게 뭐야?
재밌죠, 재밌죠?
이런 게 있어.
다른 데 찾아봐요, 다른 데.
요거 느낌 온다.
와.
이게 뭐야?
이거 선물이에요. 귀신을 쫓아내줄 거예요. 집에 가져가세요, 꼭.
이게 귀신 같아!
산타 할아버지 엄청 재밌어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이거다!
찾으셨다! 반짝이는 거! 반짝이는 거 찾으셨다! 축하합니다!
이게 뭐야? 반, 반짝이는 거?
네, 반짝이는 거!
이게 뭐야? 아, 망했다. 아니, 이것도 수상한데? 도둑 맞아? 야!
네!
그럼 오늘은 내가 좀 봐줄 테니까 너네 터는 거 좀 보여줘봐.
터는 거요?
왜 갑자기 터는 걸 보여주려시지?
야, 이씨, 더러워, 씨. 그냥 철수해야겠다.
오!
아!
어디 가세요? 그거 줄 건 주고 가셔야죠.
이, 이걸 달라고?
네!
도둑놈들, 씨. 어, 안, 안 돼, 씨.
아, 안 돼요! 주고 가세요.
아, 아 이걸 안 보여줘서 그런 거구나. One, two, three, four.
야! 아, 씨, 야! 어, 으.
어, 속이 안 좋으신가 봐. 어?
야, 누구지 마, 어?
어, 우리 주시는 건가 봐.
저희 주시는 거야 이거 다?
너네 다 가져가!
야, 야, 뭐 있나 보자, 뭐 있나 보자. 우와, 우와, 우와.
노트북!
핸드폰, 핸드폰. 지, 지갑?
차키도 있는데?
우와, 대박.
와,
부자다, 부자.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착하게 살게요.
아, 진짜 짜증나, 씨. 잘못 걸렸네. 어.
안녕히 가세요.
아, 재수가 없으라니까.
누구세요?
엄마, 아빠, 인사하세요. 산타, 산타.
산타 할아버지! 산타? 산타는 무슨 불 켜봐!
오, 잠깐만.
어?
어, 어, 뭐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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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
그렇게 우리의 증거 영상과 증거물들로 도둑을 잡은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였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